네이션스리그 준결승 스페인 대 프랑스.
지금 전체적으로 예전에 비해서 선수단의 컨디션적인 어려움은 조금 있지만은 그래도 지금 K리그에서 또 잘하는 선수들도 그렇고 또 유럽에서 경기 마치고 들어온 선수들도 그렇게 컨디션이 많이 떨어졌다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있고 또 본인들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물론 가서 환경적으로가 저희가 굉장히 어려움이 있겠지만은 한 이틀 동안 잘 맞춰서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굉장히 날씨가 40도 이상 될 거고요. 지금 상태에서는 우리 있는 선수 어느 누구도 지금 경험하지 않은 상태인데 그래도 요 며칠 한 1, 2주 사이에 굉장히 우리가 또 한국 날씨도 좀 많이 더웠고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는 적응이 조금은 보탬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상대의 일방적인 여러 가지 응원도 마찬가지고 그런 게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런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선수들 중에서도 경험 있는 선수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잘 저희가 경기 전에 들어가기 전에 모두 좀 머릿속에 넣고 경기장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 그 부분에서 정확하게 얘기하지는 않았어요. 정확하게 얘기하지는 않았고 일단은 본인의 의지나 이런 거는 저희가 충분히 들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은 첫째로는 저희가 두 경기 있기 때문에 무리를 시킬 생각은 없어요. 이제 어느 경기에 저희가 포커스를 맞춰서 할 건지 좀 더 이제 현지에 가게 되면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얘기를 할 생각입니다. 아무래도 저희가 지금 황희찬 선수라든지 이강인 선수라든지 이 선수들은 지난주까지 충분히 훈련을 많이 한 상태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요번 주에 이제 한국에 들어와 가지고 휴식 취하면서 개인적으로 이제 훈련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컨디션적으로 그렇게 막 체력이 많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. 물론 지금 요번에 들지 못한 선수들이 한 달 정도 경기를 하지 못하고 그런 선수들은 조금 아무래도 문제가 있겠지만은 이 선수들은 지금 계속 지난주까지 강한 훈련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저희가 어떻게 잘 전체적으로 조합을 놓고 하느냐가 이제 들어가서 저희가 남은 한 이틀 동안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